안녕하세요. 가인입니다. 자, 추석을 앞두는 시점에서요. 24년도 띠운세입니다. 나이별 운세가 아니라 띠운세예요. 좋은 얘기만 하면 좋겠지만 좋은 얘기가 다 맞으셨나요? 아니죠. 차라리 좋은 얘기는 몰라도 좋은 일이 생기면 그만이에요. 근데 나쁜 얘기는 조금 미리 알아두시고 피해 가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가인이는 좋은 얘기만 하진 않을 거예요. 우선 나이별 운세는 아닙니다. 띠. 이번에 띠는 쥐띠 얘기를 해볼까 해요. 지금 이제 24년도가 되면 날삼재수에 들어오시죠. 그래서 들삼재 그리고 눌삼재, 특히나 계묘년에 진짜 삼재네, 오 많이 힘드네, 버겁네, 답답하네, 이러한 쥐띠분들이 많이 있으셨을 것 같아서 조금 엽전을 들고 하나하나 확인하면서 가겠습니다. 우선 쥐띠분들이 날삼재수예요. 그런데 재물운이 나쁘기보다는 우선 내가 하는 활동성이 다치지는 않습니다. 재물운이 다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돈을 버는 것보다 나가는 손재수에 조금 더 치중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재물관리, 무언가 계획성 있는 지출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게 3월 달까지는 속도가 안 나실 거예요. 지금 이렇게 보니까 3월 달까지는 속도가 안 나요. 그래서 뭔가 답답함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뭐 집을 내놨다, 아니면 어디서 뭐 합격 통지서를 기다린다, 뭐 이렇게 이동을 하고 싶다, 무언가 계획을 세웠는데 허가가 안 떨어진다, 이런 모든 전반적으로 음력 3월 달까지는 조금 답답하실 수가 있는데, 그러한 것들이 음력 5월 이후에 우리 그 드디어 날삼재수 역마가 듭니다. 역동운이 발하기 때문에 무언가 추진하는 일들은 너무 조급하게 서두르시면 본인들한테 스트레스가 되실 거예요. 그리고 내년에는 이제 갑진년인데 우리가 뭐 진하고 쥐띠가 합의가 안 드는 것은 아니에요. 근데 내년에는 이게 있어요. 생각지 않게 화개살이 좀 쥐띠들한테 바랍니다. 근데 우리 사주에 있는 화개살하고 해운년에 환경적으로 깔리는 화개살은 조금 달라요. 화개살은 조금 외형적이고 좀 드러내기를 좋아하는 살이죠. 또 반면적으로 고독살을 따라다녀요. 그래서 사람들을 찾아가거나 화려한 외형적인 거, 나를 빛나게 하기 위해서 애쓰는 살인데 반면적으로 고독하다. 그러면 환경적으로 들어오면 무언가 빛이 나야 되는데 빛이 나지 않기 위해 부단히 빛나려고 애를 더 많이 쓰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업적으로 만약에 광고 쪽에 계신다거나 영업 쪽에 계신다거나 어떠한 장사 쪽에 계시는 분들은 내년에 조금 더 광고에 빛나려고 하는 그러한 노력을 같이 화개살하고 환경에 깔려있기 때문에 해운년 운기에 그거를 맞춰주시면 뭐 유튜버라든가 내년에는 조금 더 광고에 힘을 써라. 그러면 내가 차차 8월이 넘어가면 가는 시기에는 조금 더 드러날 거고 빛날 수 있다라는 그런 기운이 있어요. 그리고 이게 인연관계가 조금 꼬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쥐띠들. 무언가 이 화개살이 생각지 않은 인연을 만들어줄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초등학교 동창생한테 갑자기 연락이 온다든가, 예전에 헤어졌던 사람한테 갑자기 연락이 온다든가, 조금 내가 이렇게 친구로 오래 알던 사람이 갑자기 이성으로 보인다든가, 뜻밖의 인연이 다시 재회를 한다거나 무언가 맺어지는 그런 것들이 조금 화개살로 인해서 생겨날 수 있는데, 요때에 기혼자들은 좀 많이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날삼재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중심, 자기 중심을 잘 다스릴 필요가 있고요. 정리를 하자면 날삼재수지만 재운이 막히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하는 일에 있어서는 3월 달까지는 조금 답답함은 따르지만 5월 이후에 역마와 역동운이 발하니 5월 이후에 부쩍 애를 쓰는데, 특히나 광고, 나를 알리려고 하는 것, 뭐 만약에 직장에 계신다고 한다면 무언가 내 재능, 윗사람이나 주변 사람들한테 있어서 나라는 존재를 알리기 위해서 우리 쥐띠들은 내년에 많이 애를 써야 된다. 영업 쪽이나 상업 쪽이나 무언가 엔터테인이라든가 유튜브 쪽에 계시는 분들이라면 광고에 치중을 했을 때 8월 이후에는 내가 어느 정도 이름값을 거머쥘 수 있다라는 겁니다. 반면에 이 화개살이 인연을 생각지 않게 갖고 들어오는데 과거의 지사에 생겼던 인연 아니면은 전혀 뜻하지 않고 의도하지 않은 인연이 생겨날 수 있으니까 기혼자들은 조심하시고 미혼자들에게는 좋은 소식일 수 있겠네요. 가인입니다.